해야 되겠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소영의 서브로 두 팀의 경기를 시작합니다. 일 세트 출발. 산타나, 김하경, 퀵 오픈 강타. 이소영 건져 올렸습니다. 어느 반격으로 오늘 경기 첫 득점을 가져가는 케이지씨 인삼공사입니다. 다시 이소영, 신현경, 백토스를 돌렸어요. 육서영 건져 올리는 이소영. 어! 넘어갑니다. 살려놓고 제자리 점프. 블로킹 맞고 떨어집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지금 이소영 선수가 받을 볼이 아니고 지금 뭐 박은진 선수가
산타나의 서브입니다. 최효서 언더로 들어올렸습니다. 이소영의 오픈! 블로크아웃 득점.
네. 아, 언더로 올리는 게 득점이 나이고 오늘 염혜선 선수가 지금 언더로 올리는 볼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충분히 지금도 가서 어, 위에서 토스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더블 컨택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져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점수는 십일 대 칠. 이선우 잘 받았습니다. 김수지 살짝 떨궜고 수비가 됐어요. 이소영 강타! 뚫어냅니다.
아, 이런 거예요. 지금 이소영 선수 같은 경우는 받고 거의 그 one step에 공을 때렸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든 거죠. 머리에 힘도 있어야 되고 차고 올라가는 힘도 있어야 되고요. one step에 잘 처리해줬습니다.
김수지 리시브가 튀었어요. 이소영 일단 따라가 살렸습니다. 삼 단 넘. 최효서 받고 이소영 왼손으로 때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타! 어택 커버가 됐습니다. 세 번째 공격 이소영 결국엔 뚫어냅니다.
<laughs> 이 두 번째 올리는 선수들이 내가 그 올리는 위치에서 우리 어떤 선수에게 줄 것인지 결정을 하잖아요.
예.
지금 그러면 공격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까지 그 시야가 좀 넓어져서 어, 셋 중에 하나는 엘리자베스 선수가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이소영 선수가 결국에는 에이스 책임을 져줬습니다. 봅니다. 떨어집니다. 밀어넣기 수비됐고요. 제자리 건져 올리는 표승주 공격 준비 밀어넣기 건져 올리는 엘리자벳 다시 한번 이소영 스파이크. 아, 초반에는 엘리자벳 쪽으로 초중반을 넘어서면서는 이소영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완전한 그 타이밍과 아, 높이가 나왔어요.
예.
지금 조금 더 김하경 선수가 안쪽으로 당겨줘도 괜찮습니다.
자, 간격을 좁히면 다시 도망가는 케이지씨 인삼공사 점수 십사 대 구입니다.
김하경 내려와서 왼쪽 표승주의 퀵 오픈 이선우 살렸습니다. 엘리자벳 건넸고 하이볼 강타 아웃입니다.
네, 뭐 아웃은 됐어도 이렇게 힘을 실어서 때려줄 필요가 있죠.
예,
어, 두 번째 올려주는 선수가 좀 더 정확히 가야 된다는 거죠. 어, 수비도 좋았습니다.
아웃이 되긴 했습니다만 이소영 선수의 시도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네.
이선우 염혜선 살려놓고 시간차.
표승주 선수가 이소영 선수를 발견하고 안으로 많이 들어왔단 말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올 수 없는 각이 나왔네요. 아, 오늘 뭐 이소영 선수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결국 트라이아웃 어, 시대에는 국내 에이스 공격수가 반드시 해줘야 될 역할이 있죠.
음. 네, 당연합니다.
이소영의 서브는 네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지금 아이비케이 선수
하이볼 육서영 건져 올리는 이소영 내려와서 육서영의 리시브 받고 때립니다.
나이스 디그 올라온 볼이잖아요.
이소영의 디그. 예,
아, 첫 번째 볼은 수비가 됐고 이거는 수비를 하는 게 맞겠네요.
예, 예. 세트 포인트에서 서브 이소영 넘, 넘어가요? 어!
어, 이게 뭡니까?
이렇게 결국 일 세트가 종료가 됩니다. 이십오 대 이십, 일 세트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가져갑니다. 자, 결국 어, 이 따라가야 될 시점을 좀 놓치면서 한송이 백토스 급하게 밀었어요.
네.
가로막혔습니다. 그 중앙에 김수지 수비됐어요. 밑으로 때립니다. 넘겼어요. 넘겼습니다. 패스 페인트 네트 싸움. 박은진 받고 이소영 스파이크 아웃이 선언됩니다. 그러나 케이지씨 인삼공사 선수들은 지금 맞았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지금 일단 발로 받았고 <laughs> 넘겼어요.
<laughs> 두 번째 볼은요.
예,
지금 아웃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염혜선 선수의 볼 배분이 달라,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이소영 선수가 때릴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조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이소영 강타 블록아웃 득점.
네. 이 경기 운영은 전체적으로 멋있는 거 하나보다는 어, 이건 나와서는 안 될 상황이 없어 더 적어야 된다는 거죠.
예. 구 대 칠 두 점차.
산타나 백터 강타 강타 최효서 디그 김수지 수비됐어요. 자, 공격할 선수가 없어요. 어렵게 넘겼습니다. 다시 한번 산타나의 퀵오픈. 이... 다시 좋은 서브가 들어갔습니다.
어, 좋아요.
이소영 스파이크! 일 대일 상황 깨끗하게 해결을 합니다. 십칠 대 십육.
지금 급격히 기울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 좋은 서브를 막내인 최효서 선수가 잘 받아내네요.
<laughs> 네.
<laughs> 어.
그 사실 이 신인 선수가 데뷔전을 하면 들어간 내려와서 올렸습니다.
네.
타이밍이 맞지 않았는데요. 이소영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음, 맞지 않아요. 맞지 않아요. 지금 염혜선 선수가 조금 더 빨리 움직여서 끌어내리지 않고 그냥 위에서 쏴줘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이소영 선수나 엘리자베스 선수는 점프력이 있는 선수잖아요. 그 스피드에 조금 더 빨리 줘도 될 듯 싶어요.
예. 염혜선이 나오고 정호영 선수가 원포인트 블로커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세트의 향방은 알 수 없습니다. 자, 리시브가 흔들렸어요. 다시 이선우인데요. 빠지는 볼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이 세트 세트포인트입니다. 이 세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가져갑니다.
계속 코트장에 있었습니다.
이제 삼 세트를 시작합니다. 마경 아, 삼 세트의 시작.
계속 코트장에 있었습니다.
이제 삼 세트를 시작합니다. 마경 아.
서브가, 이소영 선수의 서브가 지금 신연경 선수에게 가서 뭐 야구로 말하면 실투거든요, 이게.
<laughs> 네.
<laughs> 아, 이 김학용 선수 좀 더 빨리 움직여줘야 됩니다.
산타나 잘 받았습니다. 자, 지금은 인삼공사가 주고 갑니다.
팔이 얼마나 좋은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쪽 강타 가운데를 시켰고 이소영이 붙였습니다. 중앙 호위 강타 장결 최정민 염혜선이 살렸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중앙 호위 강타 안쪽에 떨어집니다. 빅오픈. 자, 수비됐어요. 이소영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이소영 선수가 좀 때릴 수 없는 공들이 좀 여러 차례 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이소영 선수가 준비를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올라오는 각도에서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는 볼들이 그냥 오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어려운 상황에서 오늘 좀 공을 때려내고 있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기록을 할 때 배구 기록은 참 어렵습니다. 도전하고 있죠.
살렸습니다. 이소영.
오늘 이소영 선수가 이렇게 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네.
공격을 좀 해주고 있고요.
자, 아이비케이는 김윤우 선수가 들어왔네요.
예,
자, 일 라운드 오순위. 어, 아니,
그렇습니다. 김윤호 내려와서 올립니다. 스파이크. 자, 박혜민이 살렸어요. 달려드는 이소영 안쪽에 떨어집니다.
음, 됐어요. 네.
어, 이소영과 엘리자베스의 각이 상당히 날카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팀을 운영할 때는 정말 원투펀치로 쿵짝쿵짝 맞아줘야 된다는 게 오늘 아이비케이는 어려울 때 지금 두 선수가 같이 살아나고 있거든요.
예.
아이, 그렇죠?
이동. 네. 리시브 짧게 옵니다. 이소영 오픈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 세트 들어와서 인삼공사 공격수들의 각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블로킹 두 명의 블로커를 피해서 비틀어 때렸던 이소영 선수.
그렇습니다. 완전하게 풀스윙을 가지고 가고 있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 볼이 조금 넘어갔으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오늘 십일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이소영. 빠르게 퀵 오픈. 박혜민 넘어지면서 수비가 됐습니다.
나이스 토스!
강타!
자, 엘리자베스 선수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의 타점과 그 높이를 믿을 필요가 있어요.
예. 고희진 감독도 어렵게 올렸습니다. 최정민 따라가는 이소영. 수비는 됐습니다. 김하경 어디로 갈까요? 가운데 건져 올리는 최정민. 오른쪽 육소영. 엘리자베스 다시 이소영.
높게.
삼 단 넘어갑니다. 신은경 자리를 잡고 김하경에게 오른쪽 강타 터치아웃입니다. 아, 이소영 선수의 두 번의 멋진 수비가 있었는데요. 결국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점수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어, 선수들이 뭐 열심히 의욕은 넘치면 좋지만은 아, 부상 위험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네, 다쳐서는 안 됩니다.
어, 가슴이 두근두근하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 몸을 아끼지 않은 플레이를 보기는 좋습니다만 선수들이 좀 부상 조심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소영 하이볼 스파이크.
없다는 거죠.
가운데 시간차 이소영. 이십 대 십칠. 중요한 순간 이소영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오늘 지금 첫 경기잖아요. 인삼 이소영 선수의 점유율이 이렇게 높아, 어, 높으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더 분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언더토스 제자리죠. 육소영 이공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학정 선수가 역시 어, 여전히 뭐 여유가 없네요. 지금 전혀 세-
예, 또 말았습니다. 이제 세트포인트는 아이비케이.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이십오 대 이십오. 다시 듀스. 자, 지금부터는 누가 조금 더 대담하게 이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도 이런 순간에는 내가 책임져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조금 더 있어야 될.
아직도 재밌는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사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스파이크 이소영 득점.
그러니까 인삼공사는 특별한 거는 사실은 없어요. 지금 두 번째 연결하는 부분에서 연결 부분을 조금 더 정교하게 가지고 가서 어, 엘리자벳의 득점의 성공률을 조금 더 높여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소영 선수가 해야 될 역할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부담을 좀 같이 짊어져야 됩니다.
네.
서브가 옆으로 벗어납니다.
초반에 이렇게 분배를 해서 같이 점수를 나눠서 가지고 가고 정말 중요할 때는 상대가 백 퍼센트 어, 안다 하더라도 그때 그 에이스를 쓸
지레 그냥 포기하는 그 타이밍이 나온다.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불안해하면 상대는 더 신나는 거야. 하나하나 차분차분 하면 돼.
건져 올렸고요. 곧바로 건넵니다. 강타! 자, 일단 넘겼어요.
토스에서 바로 비슷하고 비슷하단 말이에요.
예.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어렵게 넘겼어요. 제자리 점프.
이거 어려워요.
네.
아, 어려운. 지금 이런 볼을 많이 때리면 체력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갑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소영 선수가 책임감을 보여주면서 팔 대 팔 동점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이소영 선수가 이런 공을 굉장히 많이 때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엘리스 선수가 점점 빨리 준비해서 소, 어, 그 이성 선수가 마음속으로 뭐 이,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오늘 이소영 선수의 공격 점유율은 삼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이소영! 아, 지금도 이소영 선수가 어느 정도로 이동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은 점유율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본인이 때리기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네.
아, 넓이뛰기 하듯이.
그렇습니다. 점수 구 대 팔 인삼공사가 앞섭니다. 타임아웃 아이비케이. 밀리지 않았어요.
<laughs>
다시 한번 최정민, 엘리자벳 받았습니다. 이소영 스파이크!
음.
아, 이소영 선수는 참 잘하네요.
아.
네.
그러니까 앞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이제 신한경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주장인 이소영 선수도 오늘 책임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조금 더 멈칫거리지 않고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습니다.
예. 그렇. 자, 리시브 범실이에요. 그러나 공은 다시 거 넘어왔습니다. 커버가 됐습니다. 올려놓고 이소영. 아웃이 선언됩니다. 인삼공사는 다시 한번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네.
블로커 터치 여부에 대한 비디오 판독 요청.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김하경과 김수진대. 네, 맞았네요. 어, 화면상에 좀 명확하게 보였고요.
네.
네. 리시버 옆으로 튀었습니다. 하이볼 아웃입니다. 십사 대 십일 다시 간격을 좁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오늘의 경기는 정말 뭐 방심할 수가 없네요.
네. 경신하고 있습니다.
십오 대 십삼.
빨리 빨리.
오른쪽에 이소영.
아, 나이스 토스.
깨끗한 공격 득점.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좀 돋보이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십구 득점에 이소영의 서브입니다.
소화기일 걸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김하경. 산타나 퀵 오픈 성공이에요. 박은지. 이소영 연타 떨어지면서 득점 성공. 이십오 대 이십. 결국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두 팀의 승부는 이제 오 세트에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산타나 받고 이소영 수비가 됐습니다. 서브는 이소영. 오른쪽 강타 넘어지면서 이소영 디그.
나이스 수비.
박혜민 스파이크 블로킹.
나이스 블로킹. 지금 박혜민 선수가 블로킹을 하고 저
백성주 수비가 됐습니다. 박혜민 스파이크 블로킹 바운드. 백성주 강타 다시 수비로 받아냈습니다.
아, 저 나이스 디그.
한 번 더 박혜민 쪽으로 갑니다. 때문에 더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딱, 딱딱하죠.
중앙에 김현정 넘어왔어요. 이진 직접 넘기는데요.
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엘리자벳 살렸습니다. 이소영 하이볼 터치아웃 득점. 이 경기를 앞서가는 케이지씨.
아, 이소영 선수의 그 허리의 힘이 대단하네요.
네,
거의 뭐 휘어졌다가 볼에 거의 뭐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실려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오 세트까지 올 동안에 어려운 볼을 많이 때려내는데, 야, 이 경기를 이겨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크네요.
그만큼 강한 책임감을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김하경이 다시 들어왔고요. 표승주. 자, 이소영이 받았어요. 반대편으로 갑니다. 엘리자벳 성공이에요. 이소영의 리시브 올려놓고 스파이크 블로크아웃 득점. 구 대 칠.
물론 서브를 이소영 선수에게 넣으면 체력적인 부담이 있고 받고 때린다는 그런 부담이 있지만 지금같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방향을 바꿔보는 것도 좋아요.
예.
서브를 좀 집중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고희정 선수의 백토스 표승주.
내려오면서 표승주 선수의 몸에 맞았어요.
예. 블로킹 득점으로 지금 인정이 됐어요.
어, 네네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표승주를 맞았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렇군요. 네, 주심 바로 앞에서 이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정확한 판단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소영 선수는 아쉬워하다가 굉장히 좋아했고요.
<laughs>
점수는 십 대 칠이 됐습니다. 피케이 어디로? 최정민, 엘리자벳 언더토스 스파이크 그대로 밀었습니다.
네.
아, 이것은 이제 어, 높이를 이용을 했네요. <laughs> 네.
아, 김하경 선수가 좀 더 침착해줘야.
최유성, 박은지, 이소영 넘기지 못합니다.
아, 이 좋은 수비를, 이 좋은 수비를 지금 신현영 선수가 완벽하게 그쪽으로 가 있었거든요.
십이 대 팔. 예.
아, 연결을 지금 산타나 선수가 갈 게 아니고 김현정 선수가 오면 훨씬 처리하기가 좋다는 거죠. 산타나 선수는 쫓아가는 입장이고 김현정 선수는 어, 마중 나오는 입장이잖아요.
예.
입니다.
예.
어, 경기 오 세트까지 가서 이기고 또 신인 선수인 두 명의 선수가 코트장에서 끝까지 버텨내는,
기업은행은 개막 이후 이 연패에 빠지고 말았고요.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어, 고위 단추를 깨게 됐고요. 오늘의 엠브이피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아, 사실 오늘 이소영 선수 아니면 박은지 선수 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laughs> 어쨌든 인터뷰는 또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소영 선수 오늘 이십사 득점, 사십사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블로킹 득점도 하나를 기록을 했고요.
네, 좋은 수비.
아, 무엇보다 오늘 이소영 선수가 주장으로서의 어떤 책임감 있는 모습을 코트에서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자, 오늘의 엠브이피 이소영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소영 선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힘드시죠?
네.
<laughs> 네, 오늘 경기를 마친 소감 좀 들려주시죠.
아, 못 들어가지고 다시.
오늘 경기를 마친 소감 좀 들려주십시오.
어, 일단 첫 경기를 저희가 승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어쨌든 팀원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는 이소영 선수가 원했던 대로 또 팀이 원했던 대로 경기가 풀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상황을 좀 바꿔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어, 저희가 연습 게임 때 좀 계속 졌거든요, 기업은행한테. 근데 끝까지 지지 말고 끝까지 해보자, 한번 이겨보자. 그래서 또 첫 경기, 첫 경기다 보니까 저희가 승리를 꼭 하고 싶었고 끝까지 그냥 선수들한테 포기하지 말자라는 말을 계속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체력적인 부담은 없는지 궁금하네요.
어, 좀 많이 힘드네요. <laughs>
<laughs> 아, 오늘 사실 공격 점유율도 좀 높았고 좋지 않은 볼을 좀, 좀 많이 때리는 상황이 있었잖아요. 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오 세트에 좀 아, 너무 힘들다, 몸이 좀 힘들다 이런 부분은 없었습니까?
어, 힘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냥 끝까지 어, 선수들한테 믿고 한번 해보자고 하고 그냥 주라고 제가 때려보겠다고 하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주장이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좀 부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 오늘 브이리그 첫 승을 거둔 고희진 감독께 축하 메시지를 한번 좀 전해주시고, 두 번째로는 오늘 신인 선수 두 명이 정말 코트에서 활약이 좋았거든요. 두 명의 신인 선수를 좀 어, 격려해주는 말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감독님이 오시고 나서 저희가 시즌 첫 시합을 했는데 같이 함께 승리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기쁘고 다음 경기도 함께 같이 계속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인 선수들한테는 그래도 기, 기죽지 않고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서는 화이팅하면서 잘 따라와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경기를 치르면서 팀 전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있었는지, 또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었다면 좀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함께 좀 이야기를 해줄 수 있, 있으시겠습니까?
어, 일단은 어, 한 점수를 먹게 되면은 이제 자리에서 좀 몇 개 먹는 연달아 먹는 미스들을 좀 줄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냥 끝까지 포기 안 한 거가 오늘의 제일 큰 장점이자 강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제 어, 홈으로 어, 또 이동을 해서 이제 홈 경기를 갖게 되잖아요. 이제 홈에서 만나게 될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즌 어, 홈 개막전을 저희가 흥국생명하고 하게 되는데 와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꼭 승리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엠브이피 이소영 선수 만나봤습니다. 끝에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마무리.
잡아줘 휘청거리는 내 몸을 Oh in my head, oh, here in my head. 달려줘 내 머릿속 좌표로 in my head. 날아줘 무엇도 나를 못 잡게 Oh in my head. 그녀는 in my head, my head. 날 뜨겁게 만들어주로 in my head. 널 뜨겁게 만드는 in my head, my head. 저 구름을 넘어 날아봐 in my.